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들은요. 비트코인 그리고 그 이면에 담긴 철학, 또 메타인지에 관한 아주 흥미로운 연결고리입니다. 특히 왜 메타적 사고로 비트코인을 봐야 하는가? 이 질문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자료들이 뭘 보여주는지 파헤쳐보려고 해요. 그 손흥민 선수 현상까지 나오는 게 좀 인상 깊었어요.
네, 맞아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이게 비트코인을 단순히 뭐 기술이나 자산 이렇게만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보다는 인간 심리나 사회 현상, 좀 더 나아가서 철학적인 관점에서 이걸 깊이 이해하려는 그런 시도들이 많이 보였어요. 핵심은 역시 메타인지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내 생각을 한 발짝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보는 능력인데 이게 왜 중요한지, 특히 비트코인 같은 새로운 걸 이해할 때 말이죠. 이걸 되게 설득력 있게 제시하더라고요.
아, 그럼 먼저 그 메타인지 이게 정확히 뭔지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뭐랄까 익숙한 듯 하면서도 막상 설명하려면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이게 자료에 따르면 메타인지는 그냥 생각에 대한 생각이에요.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또 내 생각의 틀은 뭐고 내가 특정 정보에 왜 이렇게 반응하는지 같은 걸 알아차리는 능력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음챙김 명상 있잖아요. 거기서도 내 생각이나 감정을 판단 없이 그냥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데 이게 바로 메타인지 능력을 기르는 방법하고 연결될 수 있는 거죠. 내 생각의 작동 방식을 그냥 관찰하는 거니까요. 옛날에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한 것도 결국 이런 자기 성찰, 그러니까 메타인지의 중요성, 뭐 이런 맥락으로 볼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내 생각의 틀, 내가 어떤 안경을 쓰고 세상을 보는지 그걸 아는 능력이군요. 흥미롭게도 한 자료에서는 그 손흥민 선수에 대한 우리들의 열광, 이것도 메타인지 관점에서 분석을 하더라고요. 단순히 뭐 국위선양 이런 표면적인 이유만으로는 설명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봤어요.
네, 바로 그 지점인데요. 그 분석은 우리가 스스로를 굉장히 독립적이고 합리적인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실제로는 거대한 사회적 네트워크 안에서 서로 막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점을 강조해요. 그러니까 손흥민 현상에 대한 열광도 이게 순전히 개인적인 판단이라기보다는 어떤 집단적인 감정이나 무의식적인 연결망 속에서 좀 증폭된 측면이 있다 이런 거죠. 메타인지가 부족하면 내가 왜 특정 선수나 현상에 이렇게까지 강하게 반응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잘 모르게 되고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손흥민 선수 사례처럼 우리가 뭔가에 막 열광하거나 비판할 때 그때는 잘 안 보이는 어떤 생각의 틀이나 집단적인 분위기가 작용할 수 있겠네요. 그럼 비트코인을 둘러싼 그 뜨거운 논쟁들 있잖아요. 이것도 좀 비슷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정확합니다. 자료들이 바로 그 부분에 파고들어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이 크다. 이 이유 하나만으로 아, 이건 화폐가 아니야. 이렇게 딱 단정짓는 시각들 있잖아요.
근데 이게 뭐랄까? 화폐는 가치가 안정적이어야 한다는 기존의 프레임? 이걸 너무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는 태도일 수 있다는 거죠. 자료에서는 메타인지 없이 비트코인을 보면 마치 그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어유 전화 기능 말고는 쓸모없네 이렇게 평가했던 거랑 비슷할 수 있다고 경고해요. 그러니까 현재의 내 생각 틀로 미래의 가능성을 그냥 재단해버리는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거죠. 핵심은 평가 기준 자체를 의심하고 질문하는 능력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화폐란 무엇인가 이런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겠네요. 단순히 가격 안정성 말고도 비트코인이 추구하는 그 탈중앙화된 가치 저장 수단이라던가 뭐 검열 저항성 같은 다른 측면들, 이런 걸 보려면 기존 잣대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군요.
네, 그렇죠. 더 나아가서 비트코인을 둘러싼 뭐 자유주의니 자유지상주의니 하는 이념 논쟁도 있고요. 아니면 뭐 거래 자유가 오히려 특정 상황에서는 인권을 침해할 수도 있다. 이런 비판적 시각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관점들이 막 부딪히잖아요. 이런 복잡한 논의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각 주장이 도대체 어떤 전제 위에서 어떤 가치관 위에서 나온 건지 이걸 메타적으로 분석하는 시각이 정말 필수적이라는 거죠. 단순히 찬성한다, 반대한다 이걸 넘어서서 그 주장의 뿌리가 뭔지 살펴보는 거예요. 자료들은 바로 이런 다층적인 이해를 위해서 메타인지가 정말 유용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요. 비트코인이라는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단순히 기술 분석이나 가격 예측 이걸 넘어서서 우리 자신의 생각 습관이나 사회적인 편견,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철학까지 좀 성찰해보는 그런 메타인지적 접근이 정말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메타인지는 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 전반에 다 적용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라고 생각해요. 특히 새롭고 복잡하고 또 논쟁적인 대상을 마주했을 때요. 그 표면적인 현상 너머의 구조와 의미를 파악하고 또 내 판단의 근거가 뭔지 점검하는데 큰 도움을 주죠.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이 바로 그 점을 강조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비트코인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우리 자신의 사고방식을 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비트코인이든 아니면 다른 어떤 사회 현상이든 간에요. 당신이 당연하다고 여기는 생각들 있잖아요. 그게 과연 얼마나 당신 자신의 독립적인 판단일까요? 아니면 나도 모르게 속해 있는 어떤 집단적인 사고나 뭐 시대적인 프레임의 영향 아래에 있는 건 아닐까요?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